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시 은평구 대조동 사전투표소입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28분입니다. 사전투표소에 저 계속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많은 인원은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정각 정도 되면 또 이제 매 시간마다 발표한다고 했으니까 또 사전투표자 총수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잠시 뒤에. 근데 지금 보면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대조동 사전투표소입니다. 지금은 실시간이고요. 제가 또 녹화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점 알려드립니다.
실크 로드님 감사합니다. 빨리 좀 깨우쳤으면 좋겠습니다. 이 국민들이. 투표자 명부 없는 선거가 이게 선거 맞습니까, 여러분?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번 이 사전투표는 그 전에 사전투표와는 성질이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 점 참고해 주십시오.
네, 우리가 <laughs> 정신 차려야 되겠죠. 그래서 답답하다. 나라가 이 지경까지 올 줄이야. 정신 차려야 됩니다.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에도 좋은 찰토마토, 대추, 면역력에 좋고 불면증에 좋은 대추, 한 대 만원, 한 대 만원, 표고버섯, 참외, 토마토, 대추.
거의 전쟁이죠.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영양 많고 맛도 좋은 생표고버섯, 참나무 표고버섯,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참나무 생표고버섯, 참외, 달고 맛있는 성주 꿀참외, 아삭아삭한 성주 꿀참외, 토마토, 찰토마토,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찰토마토,
이 반민주적인 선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예를
면역력에 좋고 불면증에 좋은 배추, 한 대 만원, 한 대 만원, 표고버섯, 참외, 토마토, 배추.
들면 베네수엘라의 작년 그 7월 28일, 9월 28일 선거가 있었습니다. 부정선거였죠. 거기 그래서 이제 마두로가 지금 대통령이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상 그 유럽이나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참나무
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이런 데서는 곤잘레스 후보를 정말 당선자로 보고 있고요. 이 마두로에 대한 이 불확실성, 이런 그 도덕적 결함 때문에 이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부정선거에 관여한 대법관, 그리고 마두로 자신, 그리고 뭐 군 고위 관계자 뭐 등등 해서 지금 제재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산 동결까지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그 베네수엘라 밖에 있는 것들은 모두 그 압수 대상이 됩니다. 완전 봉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정말 아무리 그 베네수엘라가 석유가 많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견제, 그죠? 주인의 역할을 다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한 책임은 저한테도 있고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우리가 좌절한다든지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끝까지 이겨야 되겠습니다. 이득천님 오랜만입니다. 네, 이 댓글 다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대응할 수 있는 거 그거는 이제 하겠는데, 이제 지나친 그런 그 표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투표자 명부 없는 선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실크로드님, 예, 알겠습니다. 지금 사법부 개혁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선거법 개정을 해서 이 법관들은 지금 안 그래도 뭔가 판결하느라고 정신없는데 이 선거관리위원장까지 할 필요가 없죠. 또 비상임 아닙니까? 상임으로 하고 정말 그 민주적 절차에 의한, 그러니까 검증 가능한 투표 시스템을 확립하는데 우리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강력한 목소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런 거짓 중에 진짜 거짓은 이 부정선거입니다. 이거는 반역죄죠. 부정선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이준석이 계속 오늘도 제가 부정선거 음모론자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누가 음모론자든지 곧 있으면 밝혀질 것입니다. 예, 긴 얘기가 필요 없습니다, 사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이제 저도 또 다른 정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줄이고 또 계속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공개할 수도 있고 비공개로 제가 촬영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제 잠시 또 방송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실크로드님, 이득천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